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노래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원전의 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탕탕특공대 에스에스급 무기가 나온다고? 여러분, 가을 이벤트가 끝나고 살짝 늘어진다고 느끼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래요. 지금 오십 챕터 끝나고 할 거 없어서 되게 이런저런 영상 올리고 있는데요. 그래 다행인 거는 머지않아 새로운 업데이트가 찾아올 거라는 점입니다. 그 업데이트는 아마 할로윈 업데이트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왜냐? 아, 뭐 가을 이벤트도 챙겼는데 할로윈이라고 못 챙길 거 어디 있는지? 또 맞긴 한데, 사실은 여러분 탕탕특공대 만든 곳이 꽤 유명한 회사인 거 알고 계신가요? 여기가 궁수의 전설하고 그리고 핀볼도사 만든 곳이야. 아, 저는 궁수의 전설은 맛만 봤는데 핀볼도사는 좀 해봤었거든요. 자, 여하튼 중요한 거는 탕탕특공대하고 앞서 말한 두 게임이 꽤나 비슷한 게 많다는 겁니다. 짠! 아, 그냥 솔직히 말해서 캐릭터 유아이 창부터 비슷해요. 아이, 그 스테이지 창도 기존의 궁수의 전설이나 핀볼도사 해보신 분들은 익숙함을 많이 느꼈을 거야. 특히 핀볼도사는 출시 이후에 다양한 시스템이 추가되는데 이게 궁수의 전설에 있던 거 대다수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 쉽게 말해 이번 탕탕특공대 또한 기존 게임들의 역사를 답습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게 다 언급하긴 많고 좀 핀볼도사에 있던 몇 가지 굵직한 시스템을 언급드리면은, 자, 우선 첫 번째로 펫 시스템이 나올 가능성은 꽤 많이 높아 보입니다. 이 궁수의 전설도 그렇고 핀볼도사도 그렇고 펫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게 플레이어가 때리는 거하고 별개로 게임에 참여해가지고 도움을 주는 녀석들이거든요. 이 핀볼도사를 예로 들면은 여기 바람의 불사조라는 S급 펫이 있는데 이 녀석 util적으로 도움을 꽤 많이 준단 말이지. 이 게임 시작할 때 스킬 하나를 공짜로 쉽게 해주는가 하면은 또 궁극기 쿨 타임 감소까지 시켜주는 국가 펫이라는 거. 자, 이외에도 A급 펫 나비를 보면은 이 죽을 때 피해복시키는 능력도 있고 꽤 괜찮죠? 이 탕탕이도 사실 마음 먹으면은 게임에 도움될 만한 요소를 넣기는 충분히 보인단 말이죠. 뭐 예를 들면은 특정한 스킬을 찍고 시작하게 만들 수도 있고, 이게 아니면은 같이 소소하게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 말이죠. 자, 다음으로 S급보다 높은 에스에스급 장비가 나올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요. 아, 왜냐? 왜긴 왜야! 이것도 핀볼도사에 있다고. 핀볼도사의 에스에스급 장비 제우스 크라운! 자, 몬스터 사망 시 적중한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원형의 신성한 번개아크 삼 다시 삼을 방출합니다. 근데 이 녀석이 에이치피 십 퍼센트 미만의 몬스터를 즉시 죽입니다. 이건 뭔가 비슷한 게 있는 느낌이죠? 예를 들면은 탕탕의 빛나는 장갑? 이 대신에 제우스 크라운은 처형 기능이 있네요. 아, 물론 이거는 게임 환경이 다르니 아마 탕탕의 에스에스급이 나온다면 글쎄요. 아, 뭐 갑옷으로 예를 들면 막 부활을 세 번 넘게 시킨다던가, 아니면은 뭐 아싸리, 아니 뭐 지속시간 엄청 긴 부족 보호막 생성한다거나 하는 등 여러 방법이 있을 것 같죠? 이게 나한테 스샷 준 친구 얘기에 따르면은 이 핀볼도사에서 에스에스급을 뽑는 방식은 탕탕의 군정품하고 거의 비슷하게 뽑기로만 나오는데, 이 대신에 이 이벤트를 하는 주기가 긴 편이고 보통 하나를 뽑기 위해서는 이 보석 사, 오만 개는 든다고 하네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핀볼도사에서 에스에스급 장비는 출시 후 팔 개월 정도 뒤에 나왔다는 거. 그때쯤이면 사, 오만 보석도 조금 얻기 쉬운 편이 아닐까? 아무튼 세 번째로 랭크 시스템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 보면은 티켓과 에너지를 통해 입장할 수 있는 랭크존이 있더라고요. 이게 성적에 따른 티어 그리고 랭크 보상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 랭크 보상이 굉장히 좀 화끈하더라고? 핀볼도사 기준으로 매 시즌 특정 랭크를 최초 달성하면은 테두리의 보석, 공짜 패턴 엄청 퍼주는데 이 나무 위키형 말 따르면은 십 등 안에 들면 또 화끈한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실 탕탕특공대가 스테이지 밀면 좀 할 게 지금은 없는 느낌이긴 한데 이런 랭크존 같은 거 나오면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쓸만한 동기부여도 되고 이 무엇보다 짭짤한 보상이 있으니까 얘는 좀 빨리 나오면 안 될까요, 하비님? 자, 마지막으로 할로윈 이벤트도 되게 나올만해 보인단 말이죠. 이 궁수의 전설에서도 헬로윈 이브라고 해서 이벤트 맵을 냈었는데 이게 보상을 바꿔먹는 시스템이 탕탕특공대하고 되게 유사하더라고요. 이 탕탕은 다양한 미션을 깨가지고 단풍잎을 얻고 그 단풍잎을 다른 경품으로 바꿨다면은 얘는 헬로윈 이브 전용 맵에 들어가가지고 그 결과에 따라 바꿔먹을 수 있는 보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포인트는 사실 궁수의 전설에서도 할로윈 이벤트를 한 시점에서 탕탕특공대 또한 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인다. 아니 매우 높아 보인다. 특히 마지막 업데이트 한 달 정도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가능성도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사실 안 다룬 게 많아. 아니 엄청 많아. 아니 나머지 요소들은 내가 한번 궁수의 전설이나 핀볼 도사를 좀 더 깊게 해보고 알려드릴까 합니다. 뭐 겸사겸사 이것도 부분 개꿀이고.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게 알찬 탕탕특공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